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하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다시 한번 다음 주부터는 변동성이 좀 커질 것으로 현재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 이번에 뭐 증권사에서 올라온 좀 다양한 리포트도 있고 그리고 SMR 관련해서도 중요한 이슈가 한 번씩 있어서 그것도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우리가 언제 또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수 매도하면서 수익을 좀 가져가야 될지 다양한 시나리오들과 함께 오늘도 대응 전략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말이기 때문에 내일부터 우리가 다시 한번 연말 대비 준비를 좀 해야겠죠. 변동성이 상당히 크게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응을 좀 잘 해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어제 말씀드렸던 시황 간단하게 요약해 가면서 한 번 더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에이아이랑 반도체 쪽 얘기를 좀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많이 드릴 겁니다. 아무래도 에이아이랑 반도체 이 시황에 따라서 원전, 가스터빈 같은 에너지 테마도 양상이 진짜 많이 바뀌기 때문에 오늘도 이쪽 이슈를 좀 많이 말씀드린 이후에 본 내용 한 번씩 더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일단 금요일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이슈가 있었습니다. 무슨 이슈가 있었냐? 바로 이 미국 시장에서 브로드컴 씨이오의 발언, 그리고 오라클의 데이터 센터 연기론 이런 것들이 발언이 한 번씩 나오면서 에이아이 관련주가 좀 하락이 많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일단 월요일 시장 자체는, 코스피 시장 자체는 하락을 한 상태로 출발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일 장 시작하고 어 시장이 떨어졌네 하고 너무 겁먹고 당황하실 필요는 없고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이슈다라고 생각하시고 같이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당황하지 마세요. 이건 제가 여러분들 계속 강조를 드린 내용이긴 했습니다. 어차피 십이월 십일일 이후로 이 금리인하 발표 이후 나온 이후로 한 번은 여러분들 시장이 한번 떨어질 수 있다. 우리는 그때부터 좀 잡아가면서 좋은 수익 보면 좋을 것 같다. 여러 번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당황하지 마세요. 자, 일단은 미국 시장 이번에 기술주 중심으로 하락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브로드컴에서 좀 큰 하락이 나왔는데 브로드컴에서 왜 하락이 나왔냐? 이걸 먼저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일단은 단순한 이 실망 매물, 실망 매물이 좀 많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번에 브로드컴이 여러분들 실적 발표했잖아요. 실적 발표했는데 기본적으로 어땠어요? 실적이 안 좋게 나왔나요? 아니에요. 실적 진짜 좋게 나왔습니다. 근데 문제가 내년도 실적 전망을 따로 게시하지 않았고 이번에 십팔 개월짜리 수주잔고 수치를 얘기했는데 이것도 예상치보다는 조금 실망스러웠다 이거죠. 그리고 이번에 블룸버그에서 같이 나온 보도가 뭐냐면 오라클에서 데이터 센터 완공 날짜를 원래는 여러분들 완공 날짜가 이천이십칠 년으로 잡혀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갑자기 이천이십팔 년으로 여러분들 연기가 됐다. 이런 식으로 보고서가 좀 올라왔거든요. 결국 여러분들 데이터 센터 완공이 늦어지면 어떻게 돼요? 회사 입장에선 투자가 더 많이 오랫동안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 결국 매출로 연결되는 시점이 늦어지는 거기 때문에 많은 주주가 불안감 때문에 그래서 실망 매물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 사실 지금 이러한 보도들이 많이 나오고는 있지만 결론은 뭐다? 그냥 단순 찌라시가 솔직히 많을 뿐이고 확정난 건 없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번에 오라클에서는 반박을 했습니다. 아니다. 계획대로 잘 되고 있다. 에이아이 관련해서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괜찮다. 직접적인 언급을 투자자들한테 많이 해줬습니다. 한마디로 이번에 나온 미국 시장 하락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불안감. 아무래도 여러분들 현재 시장이 굉장히 많이 급속도로 올라줬기 때문에 불안감 때문에 하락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히려 증권사에서는 어떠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까? 오히려 좋은 전망을 계속 봐주고 있어요. 내년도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 칠천육백까지도 올라갈 거다 이런 얘기 많이 나오고 있고 각 종목들의 증권가 예상 수치 가이던스들도 상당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렸던 부분이 뭐였어요? 연말에 산타랠리가 충분히 나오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뭐다? 산타랠리 나오기 위해서 일단 첫 번째로는 금리 인하. 금리 인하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종목들의 실적 발표, 증권가의 가이던스. 가이던스 이 정도가 긍정적으로 나와준다라고 하면 연말부터 시작해서 내년 초 일월 말까지 지속적인 시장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계속 말씀드렸어요. 한마디로 산타랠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하나씩 볼까요? 이번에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금리 인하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나왔죠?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 인하가 나왔습니다. 특히나 금리 인하 같은 경우에는 내년 초에도 한두 차례 정도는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직도 모멘텀은 좀 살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실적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번에 브로드컴 실적 진짜 좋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는 일 분기 에이아이 매출이 전년 대비 여러분들 내년은 두 배는 더 증가할 것이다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고, 오라클 같은 경우에도 예상치보다는 실적이 조금 적게 나왔는데 매출이 적게 나온 게 아니라 그냥 단순 지출 비용이 많았기 때문에 눈으로 보기에는 실적이 덜 나온 것처럼 보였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요약을 좀 해보면 우리가 에이아이 테마에 관해서 매출은 크게 걱정을 안 해도 괜찮을 것 같다. 실적 잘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엔비디아 추세도 잘 유지가 되고 있고 국내 시장도 좋은 상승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금리 발표 이후에 유동성이 다시 한번 증가를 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이번을 좀 기회로 잡아가는 게 중요할 것 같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증권가의 가이던스도 긍정적으로 현재 잘 나와주고 있죠. 우리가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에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호재도 좀 많이 나왔었죠. 어떤 호재가 나왔었냐? 두산 에너빌리티 미국 내 에스엠알 사업 본격화 시작됐다 뉴스까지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말만 나오는 게 아니라 초대형 에스엠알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번에 엑스에너지와 예약, 계약을 드디어 체결했습니다. 여러분들 단조품과 모듈 제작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착수를 하게 되는 거고, 이제야 첫 삽을 뜨기 시작했기 때문에 상당한 매출과 주가 상승이 현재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에스엠알을 진짜 실제로 제작할 수 있는 세계에서 몇 안 되는 이런 파운드리 기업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최대 수혜가 현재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이번에 영국 에스엠알 경쟁 입찰에도 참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증권사에서도 지금 이 증권사에서도 전망을 너무나 좋게 보고 있잖아요. 올해 에너지 산업의 흐름을 가장 크게 바꾼 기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신규 수주가 이번에 얼마 나왔어요? 십사조. 십사조까지도 치솟으면서 시장의 예상치를 진짜 말 그대로 훌쩍 뛰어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발전기에 이제는 티에스엠씨다라는 별명까지 붙을 정도로 글로벌 에너지 공급망에서 굉장히 주목을 크게 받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기존의 대형 원전에서도 매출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에스엠알까지도 모멘텀이 이어지고 있다는 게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체코 원전 같은 경우에는 게다가 곧 실적 반영이 될 거고, 그렇게 되면 미국, 폴란드, 중동 등등 글로벌 협력사에서도 기대가 많이 되겠죠, 여러분들. 자, 어찌됐든 지금 뭐예요? 결국 에이아이 테마 정말로 흥하고 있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좋은 매출이 잘 나오고 있다. 앞으로의 전망이 전, 정말로 좋다라는 겁니다. 자, 에이아이 테마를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려보자면 지금 사실상 자, 이 논란의 여지가 없는 테마, 전 세계를 말씀드린 거예요. 전 세계에서 진짜 논란의 여지가 없는 테마, 섹터를 딱 하나만 꼽자고 하면 결국 에이아이의 수요와 혁신이 이 데이터 센터의 증가, 전력 부족은 무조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상당히 명백한 사실이라는 겁니다. 글로벌 전력 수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 이 자료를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는 칠백오십 테라와트였지만 엄청난 성장 속도를 보여주면서 이천삼십 년 정도가 되면 지금보다 거의 여섯 배는 더 필요해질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계속 결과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뭐예요? 전력이 부족해. 그러면 데이터 센터 지어야죠. 결국 핵심은 전기다라는 겁니다. 에이아이라는 이 큰 줄기에서 가장 지금 필요로 하는 건 결국 전기, 전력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전력에도 사실 다양한 전력원이 있잖아요. 뭐 신재생에너지, 친환경도 있고 요즘 가장 뜨거운 원전도 있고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 지금 세계에서 가장 핫한 원전력은요, 여러분들 태양광, 연료전지, 에스엠알, 가스터빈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쪽 특히나 이 가스터빈과 에스엠알 쪽이 미국 시장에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따라가던 테마가 바로 가스터빈이라는 겁니다. 지금 두산 같은 경우에는요, 원전과 가스터빈을 잡아갈 수 있는 진짜 세계에서 몇 안 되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대한민국에선 사실상 유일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정책적으로도 상당히 밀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해서 보여야 되는 테마가 바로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가스터빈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번 기회에 좋은 수익을 봐야 된다 강조를 많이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당장은 일단은 바로 아, 바로 매수하자 이렇게 말씀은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자, 왜냐면 시장에서 조정이 한 번은 발생할 수 있어요. 두산에너빌리티의 전망이 좋고 안 좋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 시장, 미국 시장 자체가 한 번은 눌림목을 이렇게 주고 올라갈 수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한번 우리가 심플하게 생각을 해봅시다. 두산에너빌리티의 전망, 제가 계속 뭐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너무 좋다. 앞으로의 전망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종목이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굳이 비싸게 사야 될까요? 아니야. 시장이 눌림목을 줄 때 우리는 이 낮은 가격대 저평가 매수를 하면서 나아가면 훨씬 더 리스크는 적고 수익률은 높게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당장 두산을 매수하기보다는 눌림목을 줄 때 그때 한 번씩 매수를 이어나가면서 나아가면 굉장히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매수 매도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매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면서 매수하자 매도하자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매수하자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까? 제일 최근엔 제가 빠르게 매수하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월 칠일부터 이렇게 이만 오천 원, 이만 육천 원 구간에서는 우리가 슈팅 나올 수 있으니까 매수를 해야 된다. 계속 말씀을 드렸죠. 자, 이만 오천 원이 언제요? 이만 오천 원이면 이때요. 제가 이때부터 여러분들에게 두산 매수, 두산 매수 강조를 진짜 많이 드렸습니다. 늦게라도 잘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수익 굉장히 많이 보셨을 텐데 축하드리고 아직 안 늦었어요. 아직도 안 늦었습니다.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자, 매도하자 이런 것들을 계속 그냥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영상으로도 진짜 많이 말씀을 드리거든요. 매수매도 타점, 시황 분석 매일 해드리고 있는데 아무래도 제 영상이 진짜 막 몇 시간짜리 영상도 아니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문자도 많이 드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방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시면서 우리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두산 에너빌리티니까 그냥 편하게 두산 두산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구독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니까 두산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각종 이 노하우나 그리고 종목들 매번 공유를 드리고 있죠. 이것도 반드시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우리가 수익 많이 냈었던 거 한 번씩 보여드리면 제가 이렇게 금강공업도 매수하자 말씀드렸던 거 바로 추가 상승 나와주면서 우리가 좋은 수익 많이 가져갔었죠. 그리고 같은 날 드렸던 이 글로벌 텍스프리라는 종목도 당일부터 바로 수익이 나기 시작해서 많은 분들이 수익 많이 봤다, 고맙다 하면서 인증사진도 이렇게 많이 올려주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번 더 볼까요? 글로벌 텍스프리는 심지어 제가 드린 이후에 팔 퍼센트가 더 급등나면서 브이아이까지 걸리고 수익 많이 가져갔죠. 이런 식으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매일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이번에 호재 소식이 사실 여러 개가 또 겹친 게 뭐가 있었습니까? 이번에 풍력 관련해서도 사실 얘기가 좀 많이 나왔었죠. 이게 뭐였었냐?
정부 풍력, 이 육상 풍력, 육성 드라이브에 두산에너빌리티 수혜 기대감 올라온다 뉴스가 올라왔어요. 이천삼십 년까지 육상 풍력 어떻게? 육 기가와트. 육 기가와트 확대, 국산 터빈 무려 삼백 기. 삼백 기 공급 목표를 이번에 열심히 잡았습니다. 최근 들어서 정부에서 여러분들 이 육상 관련해서 진짜 보급 확대 정책을 많이 밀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특히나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분들이 원전이나 가스터빈 이쪽에 집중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아, 뭐 풍력 두산이 하나? 사실 모르셨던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풍력 사업 한 지 <laughs> 여러분들 벌써 십 년이 지났습니다. 십 년 여러분들. 사람들이 원전이나 가스터빈에만 집중을 해서 모르는 거예요. 풍력 많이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풍력 사업을 지속을 많이 했지만 국가에서 산업 육성 자체를 조금 더디게 해줬기 때문에 큰 발전이 이렇게 있기는 힘들었는데 이번에는 풍력 산업 육성 추진 속도랑 맞물리면서 탄력을 많이 받을 수 있겠다라는 게 증권가 의견이거든요. 이제는 두산에너빌리티의 무기 하나가 또 한번 추가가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내에서 풍력 터빈 제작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 진짜 딱 두 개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딱 두 개가 있는데 그곳 중 한 곳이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여러분들 그곳 중 한 곳이 두산이에요. 최근에는 국가에서 발전 규모 자체를 기존보다 한 세 배는 더 늘려주면서 여러분들 굉장히 규모를 크게 빠르게 확대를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기회를 잘 포착해서 좋은 수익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 매수하세요, 이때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여러분들 눌러주시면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자주 노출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런 것들 보시면서 아, 이렇게 수익 보는구나 하면서 시황도 알아가시고 좋은 것들 많이 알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큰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세요. 그리고 요즘 날씨 진짜 많이 추워졌는데 꼭 나가실 때 패딩 입으시고 마스크까지 딱 착용하시면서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감기 걸리면 고생 진짜 많이 하시니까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입고 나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시고 올 겨울도 따뜻하게 보내시고 통장도 저희랑 한번 따뜻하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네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내세요. 여러분들.